겨울의 낭만을 느끼고 싶다면 이곳으로 오라. 은빛 설원에서 즐기는 익사이팅한 겨울여행, 강원도 평창으로 떠나보시죠. 태백산맥 능선을 따라 해발 칠백 미터 고지에 위치한 강원도 평창. 대관령을 중심으로 아름다운 풍광이 펼쳐지는 이곳은 여름엔 푸른 초원을, 겨울엔 하얀 설원을 찾는 사람들로 붐비는 대한민국 대표 여행지입니다. 평창의 드넓은 산간지대를 무대로 하얀 설원이 눈부시게 펼쳐져 있는 스키장. 많은 사람들이 신나게 겨울 스포츠를 즐기고 있는데요. 저 틈에 빨리 뛰어들고 싶다고요? 하지만 이대로는 엔지! 복장부터 제대로 챙깁시다. 스키장 내에 위치한 물품 대여소에서는 헬멧과 고글, 폴, 스키부츠 등 필요한 장비를 저렴하게 대여할 수 있습니다.
한번 신어보시고요. 네, 스키를 타실 때는 헬멧이랑 그리고 고글, 그리고 안전 보호대, 무릎 보호대, 팔목 보호대가 필요하시고요. 그리고 플레이트랑 폴, 부츠가 기본 장비입니다. 그런 것들 다 갖춰지셔야 안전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
스키복 또한 다양한 종류가 구비돼 있어 신체 사이즈에 맞게 대여할 수 있는데요.
이거 보시고 또 안 맞으시면.
부피가 큰 스키복을 챙기기 힘든 해외 여행객들의 경우 실속 있게 활용하면 좋겠죠? 자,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하게 착장을 마친 강미려 리포터. Good. 일일 강습 프로그램을 이용해 스키의 기본 자세부터 배워보기로 했습니다.
오른쪽만, 오른쪽만 해볼게요. 오른쪽만 이렇게 하나 한번 밀어주세요. 양쪽을 다 같이 밀어주세요. 손바닥으로 손을 절대 짚어서는 안 되고 엉덩이로만 넘어져야 되고요.
네.
네. 스키 뒤로 넘어지면 안 되고 양 옆으로 오른쪽 왼쪽으로만 넘어지셔야 돼요.
능숙한 자세로 스키장을 누비는 사람들과는 달리 몸을 가누는 것도 힘든 강미려 리포터.
哎呀，今天真的是滑雪太累了，太辛苦了。哎，那边好像有一个我可以坐的耶，我要过去坐一下。哇，赶快我要去！
이럴 땐 스키 대신 눈썰매에 몸을 맡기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평창의 아름다운 풍경 또한 이곳에서 놓칠 수 없는 즐거움. 리프트나 곤돌라를 타면 고지대로 쉽게 이동할 수 있는데요.
来看一下，我现在坐的缆车比较不一样哦，比起刚刚的，嗯，这里很温暖，因为是在缆车的里面。可是同样可以看到很广阔的风景。快看这边就是我们的滑雪场，真的今天好开心啊！
곤돌라를 타고 발왕산 정상으로 향하는 동안 하늘을 나는 듯한 기분과 함께 고즈넉한 겨울 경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这里非虽然非常冷，但是可以看到最美的风景，一览最美的风景。看这些山峦连绵不绝，还有日落，哦。
해발 천사백오십팔 미터의 발왕산 정상, 수려한 산세가 한눈에 들어오며 감탄사를 불러일으키는데요. 평창의 아름다운 겨울 풍경 잠시 감상하시죠. 어느덧 어둠이 찾아오고 야간 스키객들을 위해 슬로프를 정비하는 사이 평창의 자랑 한우를 먹으러 식당가를 찾았습니다. 이곳에서는 신선한 한우를 직접 보고 고를 수 있는데요.
예, 여기는 한우를 어, 손님들이 등급별로 부위별로 선택해서 직접 고르시고 여기서 구입하시고 직접 고르셔서 한번 드셔보세요.
네. 네네. 네.
평창 한우는 신선한 초원에서 자라 육질이 부드럽고 구웠을 때 육즙 또한 풍부해 세계 어디에 내놔도 뒤지지 않을 만큼 우수한 맛을 자랑하는데요. 얼큰한 한우 국밥부터 진한 육수가 일품인 갈비탕, 입안에서 살살 녹는 생고기까지 스키를 타며 허기진 배를 채우는 데는 한우만한 게 없습니다. 이천십팔 년 동계올림픽 개최지, 눈의 나라 평창에서 즐기는 오감만족 겨울 레포츠 여행. 올겨울 친구, 가족, 연인과 함께 눈부신 선원에서 짜릿한 일탈을 즐길 수 있는 이곳 평창으로 여행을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